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동해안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기상정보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을 따라 강풍 예비특보 내려졌는데요. 갯바위는 지형 특성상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강풍이 부는 날은 더더욱 중심 잡기가 힘들어집니다. 해황정보 보시고 출조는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 보시면 파고가 높은 편이 아니라 낚시지수에도 대체로 청신호가 들어왔습니다. 다만 동해안은 분위기가 좀 다르겠는데요. 강한 바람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권역별로 자세하게 알아보시죠. 서해안은 수온만 고려해서 포인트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물결 0.2m로 잔잔하고 바람도 강하지 않겠는데요. 좋음과 매우 좋음 들어온 포인트는 평균 수온이 10도를 넘기겠습니다. 어류들의 좋은 활성이 기대되니 두 포인트로 방문해 보시죠. 남해안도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금요일은 일반적 물때식으로 한꺾기가 되겠습니다. 열기, 우럭, 뱅에돔 등 대상어종 낚기에 무난한 물때가 되겠으니 원하는 어종에 맞춰 채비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붉은 경고등이 곳곳에 들어왔네요. 강풍 때문인데요. 특히 아야진항은 초속 19m 세기를 보이겠습니다. 바람으로 풍랑이 높아질 정도의 위력을 보이겠으니 해안가 접근 피해주시고 강풍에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을 보니 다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네요. 물결 잔잔하고 바람도 초속 4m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평균 수온도 13도 이상 돼 풍성한 조과가 기대됩니다. 강태공이 되러 나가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